안녕하십니까, 최준호 원장입니다. 오늘 수술하실 분은 연세가 좀 많으십니다. 79세시고 전립선 크기는 59g입니다. 환자분은 약을 드시는데도 소변 줄기가 약하고 잘 안 나오고 끊어지고 자다가 대여섯 번 소변 보러 가시고 1시간마다 소변 보는데 잘 못 참으셔서 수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. 예, 보시면 많이 크죠? 이 전립선이 이렇게 커져서 요도를 막게 되면 당연히 폐색 증상인 줄기가 약하고 끊어지는 현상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서 방광이 많이 예민해집니다. 소변이 조금만 차도 소변을 자주 보고 싶고 잘 못 참는 방광의 저장 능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환자분 뭐 불편한 거 없어요?
불편한 데 있으세요?
괜찮아요.
됐습니다. 자, 시간 잘 기억하고 있어요.
불편한 데 있으면 말씀하세요.
예.
그래서 전립선이 커지게 되면 요도를 막아서 생기는 폐색 증상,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잘 안 나오고 기다려야 되는 폐색 증상이 생기고, 그로 인해서 방광 근육이 점점 두꺼워지고 불안정해져서 소변이 조금만 차도 소변을 보고 싶은, 소변을 잘 참지 못하는 저장 능력에 문제가 생기게 돼요. 자, 레볼릭스로 이렇게 수술을 해서 막힌 전립선으로 막힌 요도를 뚫어주게 되면 폐색 증상은 당연히 100% 개선되겠죠. 막힌 게 뚫어졌으니까. 그리고 방광의 그 저장 장애 증상도 상당 부분 좋아집니다. 피가 전혀 안 나죠. 수술 끝났습니다. 여기 정액이 나오는 전구를 기준으로 앞을 보면 방광까지 뻥 뚫렸죠. 조금 전까지 막고 있던 전립선은 다 없어지고 깨끗합니다. 출혈도 거의 없죠. 자, 수술 끝났습니다. 불편한 데 있습니까?
괜찮아요.
예. 이렇게 이제 폐색이 없어졌기 때문에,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요도 폐색이 없어졌기 때문에 소변은 잘 나올 걸로 기대되고 방광의 저장 능력도 좀 개선될 걸로 생각됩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